저는 올해 초부터 계속 이야기했는데요.
네.
Multiple re-rating 가능하다. 그리고 이익 규모도 예전하고 훨씬 달라진 거고요. 약세장의 전형적인 모습들이긴 해요. 어쨌든 이런 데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들은 뭐냐?
네, 이제 약간 좀 그 개별 섹터라든지 좀 모멘텀이 있는 그쪽으로 좀 이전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네네. 네네. 네네.
최근에 이제 그 삼성전기가 뭐 테슬라에 한 5조 원 규모의 그 카메라 모듈을 수주를 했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오고 있고, 또 그에 맞서서 LG이노텍은 올해 이제 사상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된다, 애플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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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약간 좀 이런 부분들을 좀 비교를 해서 좀 투자 매력이 있는 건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일단 이제 지금 자율주행차 쪽에서 제일 핫한 회사가 테슬라잖아요. 그런데 사실 애플 기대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아,
그렇죠. 애플도 자율주행차 나올 거니까, 네.
네네.
이제 타이탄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제 나오니까, 그 두 개 회사가 전부 한국 쪽 supply chain을 써요.
음,
카메라 쪽은.
네.
그게 이제 삼성전기하고 LG 이노텍 쪽인데요.
음,
그래서 자율주행차용 카메라는 한국 쪽으로 supply chain이 왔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음,
그리고 단순 카메라뿐만 아니라 카메라에 나오는 시그널들, 그리고 레이더에서 나오는 시그널들을 제어할 수 있는 모듈까지 직접 하는 분위기거든요. 이제 그게 그 DCU라고 해서 domain control unit이라고 해서 이제 첨단 자율주행차는 기존 어떤 그 자율주행차하고 좀 구조가 달라요.
음,
우리 이제 스마트폰처럼 OS를 기반, operating system을 기반으로 이제 고성능 AP가 있고, 이제 스마트폰이 딱 그렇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하드웨어 시스템을 짜는데, 기존의 전통 자동차 업체들이 자율주행차 하는 방식은 약간 어거지로 끼워 놓은 거거든요.
음, 네.
OS가 좀 취약하고, 대신에 이제 AP는 엔비디아 같은 칩을 쓰고, 이제 ECU 기반이라고 그러죠. 이제 지금 차량 반도체 쇼티지가 날린 MCU들이 이제 대부분 ECU에 들어가는 거고, 그런 것들을 막 1000개, 2000개씩 써서 자율주행차를 하는데, 테슬라 같은 업체들은 AP 막 3, 4개만 굉장히 좋은 것만 딱 써서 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DCU라는 모듈이 필요한데, 그런 쪽에 카메라 쪽 DCU 쪽을 이제 국내 LG 이노텍 같은 회사들이 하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아마 삼성전기도 뭔가 upside가 향후에 나오려 그러면 단순 카메라, 뭐 카메라 쪽도 물량 많이 받은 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건데, 거기서 좀 더 나가서 이제 DCU 쪽이나 알고리즘까지 직접 납품한다 그러면 부가가치를 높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쪽 supply chain을 잘 봐야 됩니다. 네.
그러면은 약간 삼성전기랑 LG이노텍이랑 사실 보면 약간 용호 쌍박 그런 느낌이었는데, 말씀을 들여다보니까 사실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카메라 모듈을 뭐 대규모로 수주를 한 거고, 근데 사실상 뭔가 좀 더 부가가치가 있는 DCU 같은 경우에는 LG이노텍이 지금 하고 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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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게 맞나요, 그러면?
그건 맞는데요.
네.
이제 그 LG 이노텍은 일단은 애플카가 잘 돼야지 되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만약에 애플카가 잘 된다 그러면 정말 LG 이노텍이 한번 level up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삼성전기 입장에서는 일단은 테슬라 카메라를 많이 가져온 거는 의미 있는 건데, 거기서 이제 LG 이노텍처럼 DCU나 좀 다른 쪽 이제 좀 그 전방적으로 좀 더 가져오는 게 좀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짓궂은 질문이긴 한데 대표님 <laughs> 삼성전기랑 LG이노텍 뭐가 더 좀 좋아 보이세요?
네, 네, 네.
네.
저는 올해 초부터 계속 이야기했는데요.
네.
LG 이노텍이 훨씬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근데 이제 단순 카메라 가지고 비교하면 안 되고요.
네. 네.
삼성전기는 MLCC가 중요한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적층 세라믹 condenser라 그러죠.
음. 맞아요. 네.
대부분 이익이 거기서 나옵니다. 네. 사실 카메라가 그렇게 부가가치 높은 아이템은 아니거든요. 모듈이기 때문에.
음. 음.
그런데 MLCC는 굉장히 부가가치가 높아요.
어.
이익률이 막 두 자릿수 막 20%대까지 나오거든요.
네네.
잘 나올 때는. 근데 지금은 삼성전기는 handset 비중이 높은 거죠.
음.
스마트폰. 근데 지금 스마트폰 좋다고 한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전방시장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음.
그 테슬라 저기 카메라를 가져온다고 해도 아무래도 이익이 뭔가 올라가는 데는 올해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음.
모바일 쪽에서 빠지기 때문에.
네.
근데 LG 이노텍은 애플 쪽 서플라이 체인이에요.
음.
그런데 뭐 이게 불황의, 어떻게 보면 불황의 아이러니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 불황일수록 명품은 잘 팔리잖아요.
맞아요.
예. 왜냐하면 소비가 양극화가 되니까 지금 애플이 뭐 이렇게 돼서 안 팔린다 이야기 없잖아요.
어. 맞아요. 네.
테슬라가 1,000만 원 올려서 안 팔린다는 <laughs> 이야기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쵸, 맞아요. 네.
브랜드가 있는 회사들은 오히려 더 낫거든요.
네.
이럴 때는 소비가 철저하게 양극화돼 버리기 때문에.
어. 음.
그러면 애플 쪽 서플라이 체인에 붙어있는 LG 이노텍은 훨씬 좋아지는 거고요.
음.
그리고 그 내부에서 샤프라는 회사하고 뭐 또 이 경쟁 관계에서도 훨씬 앞서가고 있는 거고, 그리고 애플의 또 차세대 뭐 자율주행차 쪽 카메라 쪽도 핵심이 된 거고, 네, 그런 것들을 보면 LG 이노텍이 매출 규모는 LG 이노텍이 더 커요.
어. 음. 오.
삼성전기보다.
네.
그런데 이제 그동안 value를 못 받았던 것들이 너는 단순 모바일 카메라 업체잖아 라는 거였는데, 이제는 자율주행차 쪽에서 이제 애플의 어떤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회사라 그러면 multiple re-rating 가능하다.
음. 음.
그리고 이 규모도 예전하고 훨씬 달라진 거고요. 네.
근데 이제 구조적으로 봤을 때 어차피 이제 그 애플의 협력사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 애플 입장에서는 LG 이노텍에만 뭔가 물량을 주기라기보다도 다른 쪽에 막 분산해서 분명히 리스크를 좀 줄이려고 하는 그런 액션이 나오긴 할 텐데 LG 이노텍이 그 계속해서 약간 좀 그 기술 경쟁력을 가져갈 만한 우위가 있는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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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은 뭐 애플하고 거래하면서 사고를 거의 안 쳤어요.
아, 네네.
품질에 이슈가 있거나 뭐 아니면 뭐 ESG, 뭐 오필름 같은 경우는 뭐 저기 아동공을 써서 그죠?
맞아요.
노동 착취했다고 잘렸고 그죠?
예. 네네.
샤프는 수율이 안 나와서 좀 물량이 좀 밀리고 있고. 근데 지금 시키던 대로 제일 잘하는 회사가 애플, LG 이노텍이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 시대에서는 이만한 회사가 없는 거죠. 왜냐면 이게 서플라이 체인이 중국하고 분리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제조의 90%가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 애플의 입장에서는 이걸 다변화를 해야 되는데, 다변화를 하려고 하니까 탈중국에서 이만한 벤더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맞아요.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뭔가 서플라이 체인을 벌리기보다는 좀 될 만한 업체 쪽에 많이 몰아주고, 요게 또 이제 애플카가 나중에는 뭐 100만 대, 1000만 대 되고 그러면 또 여러 군데 다변화하겠죠. 그런데 그런 것들은 향후 뭐 4, 5년 안에 걱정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서서 이제 뭐 LG이노텍과 뭐 삼성전기 이 관련 value chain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혹시 약간 좀 같이 수혜를 받을 만한 그런 기업 뭐가 있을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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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한미반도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네, 한미반도체는 반도체 후공정 업체거든요.
음. 네.
이제 vision placement라고 해서, 그러면 이제 DCU라고 아까 모듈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반도체 후공정 쪽이에요, 거의.
음.
그러면 그쪽에 이제 아무래도 많이 납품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미반도체 실적 한번 뜯어보시면요, 카메라 모듈 매출이 매년 2배씩 늘어나요. 네.
아, 그쪽이 따로 이렇게 공시가 되고 있나요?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 쪽, 뭐 아마 IR 자료 같은 걸 좀 뜯어보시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어. 아, 네네. 어.
뭐 20년 대비해서 21년 2배가 늘었고, 21년 대비해서 올해도 아마 2배가 늘어날 거예요. 그게 대부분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 쪽인데, 그게 이제 모바일 쪽도 있고 자율주행차 쪽도 있는 거 아닌가라는 추정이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충분히 뭐 엔드 유저 비중, 매출 비중으로 보면 이 회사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예. 근데 회사에서는 아무래도 이야기를 할 수가 없죠. 애플이라는, 네. 잘리니까.
그쵸.
<laughs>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확실히 좀 그런 부분들이 잘 소구가 된다라고 하면, 네.
네네. 뭐 그리고 이제 기존에 좀 이제 납품하던 이제 뭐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회사도 카메라 이제 모듈 검사 장비, 거기는 이제 렌즈 광축이나 뭐 이런 쪽 하는 회사고, 거기도 수혜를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아, 그렇죠. 음.
그리고 뭐 이제 뭐 그 자화전자라고 해서 기존에 삼성 쪽 벤더였어요.
맞아요. 네. 음.
여기는 이제 카메라 초점을 맞추는 actuator, autofocus actuator라는 회사인데, 이제 애플 쪽 물량을 많이 받게 돼서 최근에 이제 진짜 대규모 공시를 했거든요.
맞아요. 네.
그게 이제 애플 쪽 전용 라인 투자라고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사실 다 알고 있지만 말을 할 수 없는.
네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북미 A사라고 많이 하죠.
네.
<laughs> 그래서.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장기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약간 좀 소외되고 있지만 좀 장기적으로 주목해 볼 만한 쪽이 또 5G, 뭐 6G 통신 쪽인 것 같긴 한데 지난 5월에 한번 이제 부각을 받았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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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이유가 삼성전자가 미국의 이제 버라이즌, 뭐 다 DC 네트워크 이쪽에다 1조 원 규모의 5G 장비 공급 소식 이게 이제 전해지면서 그렇게 됐는데 현재 시점에서 이 통신 장비 쪽을 어떻게 보시는지 지금 주가는 확실히 예전보다 많이 내려온 것 같긴 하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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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습니다.
네.
일단 5G가 굉장히 핫한 때가 있었죠. 뭐 한 1, 2년 전이었나요? 한 2, 3년 전 정도.
2018년, 2019년 그때였어요.
네네.
예.
그때 막 KMW가 막 10배씩 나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때 아이디어하고는 달라졌습니다. 사실은.
음.
그때는 이제 5G라는 이제 통신이 특징이 뭐냐면 주파수 대역이 두 개가 있어요. 같은 5G 때 서브 6라는 게 있고 millimeter wave라는 영역이 있어요.
어렵네요.
네, 네. 그러니까 주파수 대역이 두 개인 건데요.
<laughs> 네.
이게 서브 6라는 거는 3.5GHz 대역이고요. 쉽게 이야기하면 LTE, 4G 대비해서 50%가 빨라져요, 속도가.
아.
그래서 우리 휴대폰에 쓰는 대부분 5G는 서브 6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지금 그러면 더 그때 광분을 했던 것들은 시장에서는 와, 그러면 그 뒤에 밀리미터 웨이브 투자를 또 해야 된대. 그러면 밀리미터 웨이브는 20배가 빨라져요. 4G 대비해서. 그러면 20배 빨라지면 엄청 좋은 건데 이 밀리미터 파의 특징이 뭐냐면 흡수가 잘 돼요.
오.
직진성이 셉니다.
아,
건물 같은 데 이런 데 통신이 벽도 뚫고 가고 해야 되는데 유리창도 뚫고 가고 해야 되는데 흡수가 돼버려요.
맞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음.
통신 장비를 더 촘촘하게 깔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와, 그러면 밀리미터 파가 투자가 되면 와, 정말 대박이겠다 하고 해서 이제 관련 업체들이 막 떴던 건데, 요게 이제 미중 변수가 딱 불거진 거죠.
아.
왜냐면 5G 통신 장비 쪽은 이미 화웨이가 장악을 해버렸어요.
음.
그러면 밀리미터 파 가지고 통신 장비를 깔려면 일단 통신비도 문제인데 중국산 장비를 깔아야 되는 이런 아이러니가 생긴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 통신사들이 밀리미터 파를 투자를 별로 안 하더라고요. 어느 순간 좀 천천히 투자를 하고, 투자도 일부 아주 뭐 그 고밀도 지역, 뭐 뉴욕이나 이런 데만 일부 와이파이 존처럼 투자를 하고 그 뒤로 안 하는데, 이게 바이든 정부 들어서 5G 밀리미터 파보다는 6G로 퀀텀 점프하자. 원천 기술을 많이 확보해서 이런 좀 흐름들이 있어요.
음.
네, 이게 뭐 정확하게 어떤 쪽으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팩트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5G 관련주들이 당초 기대했던 것보다는 약간 아이디어가 이제 훼손이 돼서 이제 주가가 좀 크게 조정을 받았던 거고, 지금 5G 통신 장비를 볼 때의 컨셉은 뭐냐면 투자 효율화 할 수 있는 장비들이 되게 핫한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기존에 그 3배 촘촘하게 깔아야 되는 그 컨셉으로 가면 안 되는 거고요.
음.
이제 5G를 하긴 해야 되는데 좀 효율화해서 싸게 깔 수 있는 기술을 가진 회사들이 어디냐. 그래서 HFR이나 이노와이어리스 같은 업체들이 좀 뜨고 있는 겁니다.
음. 아.
이노와이어리스 같은 경우는 스몰 셀이라고 해서 건물 내에 이렇게 이제 통신 장비를 작게 해서 좀 싸게 만들어서 이제 까는 그런 것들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그 HFR 같은 경우는 fronthaul이라고 해서 이제 유무선 쪽으로 이제 그런 통신 장비 이제 그런 쪽을 하는 회사인데, 이제 그런 것들이 통신사 입장에서는 좀 싸게 뭔가 이걸 구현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거든요.
음.
그리고 건물 단위로 투자를 하고 이런 것들이죠.
음.
건물 단위 투자가 또 중요한 거는 로봇 산업하고도 직결이 됩니다.
아, 로봇이요?
네네. 왜냐면 로봇이라는 건 다 통신으로 제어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통신으로 제어를 해야 되는데 예전 컨셉은 그냥 밀리미터 파가 다 깔릴 거니까 그냥 뭐 로봇 인프라를 별도로 안 깔아도 될 거야 이런 생각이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밀리미터 파 쪽에 투자가 지지부진하니까 그냥 건물 단위로 그냥 이렇게 통신 그 사업자를 허가를 해주는 거죠.
어.
그게 특화망 사업입니다.
아.
그게 국내 1호가 네이버가 받은 거고요. 그럼 네이버가 로봇 사업을 하려고 특화망을 받은 거거든요.
음. 네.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러면 특화망 하는 업체 입장에서는 내가 건물 2개 단위에서 그냥 요런 장비들 깔면 되는 거예요.
음.
거기서 수혜를 보는 게 이제 HFR이나 이노와이어리스 뭐 이런 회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 통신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우리 쪽은 어느 정도 투자가 일단락이 되고 약간 해외 모멘텀이 있다라고 보면 될까요?
네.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러면 약간 좀 뭐 수출 그런 관점에서 미국이라든지 그런 쪽에 수출을 많이 하는 그런 기업을 좀 잘 찾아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어, 네.
공식적으로 우리나라는 그 밀리미터, 그러니까 밀리미터 파는 상업용을 쓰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어요.
음.
정부에서 공식 발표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밀리미터 파는 그냥 어떤 산업용이나 뭐 B2B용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통신사가 깔진 않아요.
음.
네. 전 세계적인 그런 분위기입니다. 지금은 많이.
음.
뭐 미국 같은 데는 좀 다른 이야기는 하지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2차 전지.
네네.
사실 약세장에도 불구하고 또 모멘텀이 있어가지고 계속 가는 주식은 또 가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최근에 시티그룹이 삼성 SDI 목표가를 거의 반토막 내버렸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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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서 약간 좀 2차 전지 관련 주식들이 본격적으로 옥석 가리기가 진행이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뭐 이런 상황에서 약간 좀 주목할 만한 그런 기업이 있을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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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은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원재료 가격이 가장 큰 리스크잖아요. 그러면 원재료 가격을 흡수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2차 전지가. 결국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음,
그 리튬 가격이 지금 뭐 한 1년 사이에 2배 이상 올랐고, 니켈 가격도 엄청 올랐죠.
맞아요. 네.
뭐 엄청 올랐고. 그러면 원가가 다 오르니까 이걸 또 원재료 업체들은 <clears throat> 양극재 업체들은 또 셀 업체에다가 판가를 전가해야 되고 계약이 그렇게 돼 있거든요.
음. 아,
그러면 셀 업체는 또 전기차 업체한테 판가를 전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전기차가 테슬라 같은 업체들은 1,000만 원 딱 올려도 사죠. 근데 어정쩡한 업체들은 <laughs> 1,000만 원 올리면 안 사거든요.
그렇죠.
다 그 보조금 때문에 차를 사시는 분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민감한데 그게 쉽지 않으니까 그러면 전방 수요를 포기해버리는 거죠.
음, 음, 어,
중국산 스마트폰처럼. 이제 그런 리스크가 이제 반영이 돼서 이 시장에 대해서 이제 안 좋게 봐서 이런 것들이 먹히는 거고, 이게 뭐 약세장의 전형적인 모습들이긴 해요.
음,
그러면 어쨌든 이런 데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들은 뭐냐? 최대한 에너지 밀도를 높게 해서 좀 싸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음극재, 뭐 실리콘 첨가제를 통해서 에너지 밀도를 높이거나 아니면 뭐 양극재 밀도를 더 높일 수 있는 기술이거나 뭐 이런 쪽에 이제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좀 주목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아, 네.
뭐 좀 작은 회사긴 한데 최근에 좀 주목받는 회사는 E&D라는 회사를 좀 주목해서 보고 있는데요.
아, 네.
E&D라는 회사는 그냥 양극재 그 어떤 그 소재를 좀 더 잘게 잘라주는 거예요. 쪼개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쉽게 이야기하면 모래를 가지고 이렇게 발라서 벽에다 붙이면 우둘투둘하게 많이 못 바르잖아요.
네.
그런데 이거를 굉장히 잘게 횟가루처럼 해서 한 바르면 훨씬 더 많은 밀도를 바를 수 있잖아요.
어, 어,
그런 원리거든요. 소립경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가공해주는 기술인데 세계 1위 양극재 업체 유미코하고 이제 그쪽에다 납품을 하는, 네, 그런 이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 그리고 실리콘 이제 음극재 이제 이런 쪽으로 이제 첨가제 하는 회사 중에서 바인더 뭐 이런 쪽으로 좀 주목할 만한 회사는 이제 나노신소재 같은 회사가 이제 바인더 쪽에 탄소 나노 튜브 가지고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한솔케미칼도 최근에 바인더 쪽 매출이 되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 쪽 회사들이 좀 아무래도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는 기술에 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확실히 좀 양극재나 음극재, 첨가제 관련된 그런 기업들이 좀 주목을 받을 수 있고,
네네. 맞습니다. 네. 뭐 천보도 그런 컨셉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천보도 이제 네네 전해액의 첨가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요.
아, 처음으로 전해질 그쪽이잖아요. 그죠?
그 대주전자재료인가요?
네네.
거기도 약간 좀 그 첨가제를 만들지 않나요?
네네. 거기도 실리콘 음극재를 하는데 최근에 이제 약간 노이즈가 있어가지고 그 회사는 예, 뭐 원래 포르쉐 타이칸에 이제 들어가는 건데 네, 거기 뭐 안 들어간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막 소문이 좀 돌아서 예.
그죠? 네. 음. 아, 맞아요. 네. 확실히 좀 회사가 뭐 정확한 입장을 밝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는 그런 상황인가 보네요.
네네. 네네. 할 수가 없죠. 네, 고객사에 대해서 <laughs> 이거를 할 수가 없는 거. 근데 이런 것들이 네, 뭐 이게 뭐 소문이 돌면 이게 뭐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답이 없거든요.
네.
네, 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뭐 좀 투자에 피해를 보게 되니까.
그쵸, 사실. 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확실히 좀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 중에서 잘 살펴볼 필요가 있고 대신에 이제 실적이나 이런 것들은 또 잘 확인하면서 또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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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금 상황이 워낙 상황인지라.
네네, 그렇죠.
네.